창세기 16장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그에게 자식을 낳지 못하였더라. 그녀에게 이집트인 여종이 있었는데 이름이 하갈이라. 사레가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보소서 주께서 나를 스태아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청하오니 내 여종에게 들어가소서 내가 혹시 그녀로 인하여 자식들을 얻을까 하나이다 하니 아브라함이 사레의 음성에 경청하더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레가 그녀의 여종 이집트인 하갈을 데려다 자기 남편 아브람에게 그의 아내가 되도록 주었더니, 이는 아브람이 카나한 땅에 1 0 년을 거한 후였더라.그가 하갈에게로 들어가니 그녀가 임신하였더라.그녀가 자기가 임신한 것을 알고 나서 그녀의 여주인을 멸시하였으니 사레가 아브람에게 말하기를 나의 모독은 당신이 받아야 하리이다. 내가 내 여종을 당신의 품에 주었건을 그녀가 자기가 임신한 줄 알고서는 나를 멸시하니 주께서 나와 당신 사이를 판단하시리이다. 하니 아브라함이 사례에게 말하기를 보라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손 안에 있으니 당신에게 좋을 대로 그녀에게 행하라 하기에 사례가 그녀에게 심하게 대했더니 그녀가 사례의 면전에서 도망하였더라. 주의 천사가 광야의 샘물 곁곧 술로 가는 길에 있는 샘 곁에서 그녀를 만나 말하기를, 사례의 여종 하가라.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하니 그녀가 말하기를, 나는 내 여주인 사례의 면전에서 도망 하나이다. 하더라. 주의 천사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내 여주인에게 돌아가서 그녀의 손 아래서 복종하라. 하고, 주의 천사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내가 내 씨를 심히 번성케 하리니 그 수가 많아 셀수 없게 되리라 하더라. 또 주의 천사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보라, 내가 아이를 가졌으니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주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습니다. 그가 거친 사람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대적할 것이요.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대적할 것이라. 그가 그의 모든 형제들 면전에서 거할 것이라 하니라. 그녀가 자기에게 말씀하신 주의 이름을 부르기를 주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나이다 하였으니 이는 그녀가 말하기를 나도 여기서 나를 보고 계신 그분을 배웠는가 함이라. 그러므로 그 샘을 부엘라헤로이라 불렀으니 보라 그것은 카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자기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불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은 86세였더라.